이제 이창욱 선수가 잠깐 보였고요.
완벽한 마무리를 만들어낸 이창욱 선수입니다.
용인, 인제, 영암 세 가지 코스를 모두 코스 레코드를 갱신을 해서 팀 드라이버 우승을 달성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.
유성기 선수, 이창욱 선수 다 자랑스럽고 팀 크루들 너무 진짜 한 해 너무 고마웠고 너무 자랑스럽고.
너무나도 쉽지는 않았지만 복귀하는 한 해여서 금호타이어 그리고 또 팀원들에게 이 공을 돌리고 싶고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올해 한 시즌 동안 타사 타이어랑 경쟁을 하면서 저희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었던 것 같고, 저희 팀원이랑 금호타이어 중앙연구소에서 좋은 타이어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연구원분들이랑 저희 팀원들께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. 내년에 더 좋은 성적으로 그리고 더 좋은 퍼포먼스로 보여드리고 싶어요.